2021 미국 프로야구 월드시리즈가 오늘 휴스턴 미닛메이드 파크 구장에서 개막됐습니다. 내셔널리그 챔피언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 휴스턴 애스트로스를 상대로 오늘과 내일 원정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1995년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1999년 준우승 이후 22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에 재도전합니다. 월드시리즈는 7전 4선승제로 우승팀을 가리게 됩니다. 따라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이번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챙긴 후 애틀랜타 홈 경기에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2차 판매 웹사이트인 스탑허브에서는 경기장 4층 코너 좌석이 $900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으며 체어맨 좌석은 무려 3만 달러 이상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월드시리즈 경기 시간은 오후 8시 9분입니다. 8시 정각이 아닌 8시 9분에 시작한 것은 시청자 확보와 광고 때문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KTN 뉴스 스티왕입니다. FDA 자문위원회가 미국 내 5살에서 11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화이자 백신 긴급 사용 권고 여부를 논의 중에 있습니다. 백신 접종 이득이 잠재적 위험보다 크다는 입장인데 앤서니 파우치 백악관 수석 고문은 다음 달 초에는 어린이 백신 접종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연방식품의약청 FDA 자문위원회가 5세에서 11세 어린이에게 화이자와 바이오엔텍이 개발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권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투표는 찬성 17표와 기권 1표가 나왔습니다. FDA는 오늘인 26일 오전부터 코로나19 백신이 5세에서 11세 어린이에게 필요한지를 논의하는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FDA 자문위원회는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을 어린이에게 투여하는 것이 위험보다 이점이 더 클 것으로 판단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백신 부작용에 대한 우려로 기존 성인 투여량의 3분의 1로 용량을 결정했습니다. 이처럼 어린이 코로나19 백신 승인 절차가 까다로운 이유는 젊은 사람에게 mRNA 백신을 투여했을 때 심근염 부작용이 더 흔하게 발생한다는 연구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난 22일 화이자는 바이오엔텍과 함께 개발한 자사의 백신이 5세에서 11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90.7% 예방 효과를 보였고 심근염 발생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연구 결과를 FDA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백악관 수석 의료고문도 지난 24일 다음 초 어린이 백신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5세에서 11세 어린이 백신 접종까지는 다가오는 11월 2일과 3일 CDC의 긴급 승인 결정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백악관도 CDC가 어린이 백신 긴급 승인을 결정하면 며칠 내 어린이들에게 백신 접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다음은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글로벌 어린이재단 GCF는 지난 8월 창립 23주년을 맞아 애틀랜타 지부를 창립했습니다. 글로벌 어린이재단 애틀랜타 지부는 지난 24일 월례 모임 겸 2021 정기총회를 열고 내년도 계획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애틀랜타 지부 박인순 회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정기총회에서는 회원들에게 창립식 이후 경과보고와 재정보고 그리고 재단본부 총회 의결사항이 전달됐습니다. 안건 토의에서는 후원회원 모집 방안과 향후 행사 계획에 대해 논의됐습니다. 향후 행사 계획으로는 재정 세미나와 직거래 장터, 그리고 음악회와 생활환복 패션쇼 등이 결정됐습니다. 한편 오는 12월 크리스마스를 맞아 미국 고아원이나 어린이 전문 병원을 찾아 봉사와 함께 선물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다음은 전시회 소식입니다. 버케드 인근 토마스 딘슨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테디어스 라벨 화백의 개인전 소식을 배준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애틀랜타 버케드 인근 마이애미 서클에 위치한 토마스 딘스 파인아트 갤러리에서 화가 테디어스 라델의 Speak Memory 개인전을 진행 중입니다. 테디어스 라델은 디트로이트 대학과 파슨스 디자인 대학을 나와 뉴욕에서 미술교육과 작가 활동을 이어온 화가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작품은 시적이고 미스터리하며 그림의 질감에서 라델 특유의 회화 기법을 찾아볼 수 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Hello, this is Thomas Deans with Thomas Deans Fine Art on Miami Circle in the heart of Atlanta's Buckhead District. Our current exhibition in the gallery comprises paintings by Thaddeus Radell, the renowned New York artist. Thaddeus works in oil and cold wax, which gives his paintings a rich, deep texture. The exhibition is on in the gallery through November the 13th. I hope you'll get a chance to come see it.
테디어스 라델의 개인전은 11월 13일까지 이어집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10월 26일 오후 2시 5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4,646만 4,465명, 누적 사망자는 75만 9,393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3만 4,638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2,829명 증가했습니다. 주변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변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126만 2,062명, 누적 사망자는 2만 4,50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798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70명 늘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11만 1,577명, 누적 사망자는 1,357명입니다. 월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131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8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11만 1,047명, 누적 사망자는 1,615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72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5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이었습니다.
연방국무부가 최근 한국에 대한 여행경보를 3단계인 여행재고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연방국무부는 홈페이지를 통해 CDC가 한국에 대한 여행보건 수준을 3단계로 발령한 데 따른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연방국무부의 여행경보는 일반적 사전주의, 2단계 강화된 주의, 3단계 여행재고, 4단계 여행금지로 나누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과 중국에 대해서도 3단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북한은 여행금지인 4단계입니다. 텍사스주 그렉 애벗 주지사가 여성 트랜스젠더 학생이 공립학교에서 여성 스포츠에 참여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에 서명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트랜스젠더 여성이 신체적으로 우위를 갖기 때문에 여성 스포츠 경쟁에 있어 공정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텍사스 외에도 아이다호, 앨라배마, 아칸소, 플로리다 등 공화당 중심주에서 유사한 법안이 통과되거나 트랜스젠더 스포츠 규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트랜스젠더 여성이 스포츠 경기에 유리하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다며 제3성에 대한 차별과 혐오를 가져오는 법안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제13대 대통령인 노태우 씨가 향년 89세로 별세했습니다. 오랜 병상 생활을 해온 노 전 대통령은 최근 병세가 급속도로 나빠져 지난 26일 병원 응급실로 옮겼지만 숨을 거뒀습니다. 전직 대통령은 국가장 대상자이지만 노 전 대통령은 12.12 쿠데타와 비자금 조성이 유죄로 확정되면서 전직 대통령 예우가 박탈됐습니다. 국가장 여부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제청으로 국회의 심의를 거쳐 대통령 승인으로 최종 결정됩니다. 한편 세계 각국에서도 노 전 대통령을 별세 사실과 쿠데타 공모와 투옥 등으로 그의 정치 역정을 보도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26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